안녕하세요. 원주지역 토지 매매 전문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요, 멋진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 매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현재 이곳이 원주시 태장동입니다. 태장동은 원주 IC도 가까이 있고요. 또 현재 여기 기점으로 해서 주변에 마트도 많이 있고 또 학교도 있는 편의생활이 아주 괜찮은 그런 지역입니다. 자, 이번 바로 앞에 보이는 택지 매물을 이렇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 택지의 토지 면적은 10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2억 원이고요. 곧바로 즉시 단독주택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제1종 일반주거 지역으로 되어 있어서요. 건폐율 60%에 용적률 200% 건축이 가능합니다. 2층, 3층 단독주택 지을 수 있는 땅이고요. 지금 택지 오른쪽으로 보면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 지분 포함해서 100평으로 되어 있는 땅이고요. 지금 토목공사 모두 되어 있고요. 기반공사 모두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요. 전기통신 모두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상하수도도 모두 인입이 되어서 곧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도로 지분 포함해서 100평으로 되어 있고요. 매매 가격은 2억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멋진 단독주택을 지을 수가 있고요. 뒤쪽에다가 단독주택을 배치하고 여기 앞쪽으로 마당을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택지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기 아래쪽으로는 보강토 옹벽이 시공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대가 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주택을 지으면은 주변의 풍광을 시원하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설명을 드렸습니다. 원주시 태장동에 위치한 즉시 건축이 가능한 단독주택지 매물이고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00%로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토지 지분 포함해서 100평이고요. 매매 가격은 2억 원입니다. 현재 토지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